응? 자, 신솔의 브이로그.
마시멜로 브이로그 없어요.
자, 야, 언니 거 먼저 사야지.
마시멜로가 없어. 신기하다.
생 마시멜로?
마시멜로가 없어.
짠, 다시. 이제 음료수, 음료?
음료수 그거 아침에 주스 두 개 다 너무 빨리 먹으니까.
다운으로 해.
나 홍콩 과자나 사야지.
다운이 더 맛있어. 아,
어디서 싸워.
야, 늦게 와서
다 팔렸나 봐.
없나 보다. 잠깐만.
아침에 주스
그러면 얘로. 얘.
누구?
이거. 이게 더 맛있어.
이거 개?
어.
이거 두 개 사. 빨리 먹잖아. 일단 하나 먹자자.
하나하고, 그 다음에,
빼빼로, 빼빼로. 빼빼로 먹을 거야. 빼빼로가 어딨어?
어떤 거?
과자를 저기 있다.
오늘 사야 될 거 뭐야? 응.
일단, 아침에 주스는 다른 거 샀고, 그 다음에 말랑카우 없어. 다른 거 살 거고요. 그 다음에 빼빼로 살 거야. 아이스크림도 사야 돼.
응, 빼빼로?
빼빼로 어딨어?
저거도 사야 되겠다. 짜빠도.
나 사. 여기 라면류야. 말랑카우 여기 있다.
여기 있네. 자, 골라.
근데 말랑카우는 아닌데. 찾았어요.
잠깐만, 마시멜로. 어떤 거?
여기 이거 두 번째 거.
요거도 있는데?
두 번째 거. 이거를 사겠습니다.
그거 살 거야? 그거 너무 크지 않니? 아, 그거?
안 큰데? 두 개 사? 두 개 사면 안 돼? 어?
그거?
아, 걔는, 아, 두 개 사면 안 돼?
얘는 아이스크림 마시멜로. 별로야? 그거 두 개 사.
알았어.
언니 거랑.
오이!
빅? 오.
응, 됐다.
빼빼로?
빼빼로는 과자류에 있을 텐데?
빼빼로. 일단 짜파 하나 사고.
짜파?
짜파.
짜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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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파. 어딨어? 싸왕 살래?
잘 봐봐. 봐봐, 어딨어? 잘 봐봐. 위아래.
저기 있다. 올리브 안 먹지, 우리?
잠깐. 저거 봐야지. 유통기한. 얼마나 되니?
5개.
유통기한.
유통기한 어딨지?
없는데?
잘 봐봐. 옆에.
2020년 3월 24일.
2020년 오케이?
2020. 빼빼로 어딨어? 빼빼로가 분명 있을 텐데.
과자류.
이놈의 빼빼로.
과자류.
여기 있다. 찾다. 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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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기. 길고, 더 깊고.
그걸로?
응. 언니도 사야 되지 않을까?
응.
언니는 쿠앤크.
응?
쿠앤크, 쿠앤크. 아니, 쿠앤크. 뭐 좋아할까?
뭐 좋아해?
쿠앤크 사자. 응.
오케이. 그 다음에
과자.
잠깐만 마실 거. 일단 우리 락스 사야 돼, 락스.
맛있.
짠, 사고, 우리 BP?
BP 안 사도 되지 않을까? 아, 하나만 사자.
잠깐만, 무슨 맛?
포도. 포도. 에야, 갑시다. 아이스크림 사러 고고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안 사나?
응, 응?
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 자, 이제 마지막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을 사러 왔는데.
뭐, 콜라?
일단, 빠삐코 말고, 아, 초코 크런치 말고. 내가 원하는
뭐?
쌍쌍바. 응? 신비 언니는 쿠앤크.
응. 여기 있잖아.
쿠앤크. 됐다.
그 다음에
아빠는? 아빠는? 이거. 엄마도?
망고, 망고.
아빠 망고 먹을 거야? 엄마는 그런 줄 됐어.
됐어, 4개만 해, 4개만.
오늘은 먹을 거. 가자.
가지고 가.
갑시다.
가자.
사탕 하나만.
응?
이거.
뭐?
이거. 이 사탕, 롤리팝.
오늘 시장 쇼핑 어땠어?
재밌었어.
재밌었어? 좋은 거 사서? 샀어?
안녕. 다음 시간에 봐요.
응?
안녕.
안녕.